아이고, 이제 적응 끝난 녀석들 안으로 가지고 오면서 하나 둘 이렇게 색깔 맞춰 자리 잡혀주려고 하다 보니까, 아이고, 내 눈에서는 이게 안 보였다가 이게 뭐냐고. 허리를 조금만 수그리니 이만큼 폈네. 아, 똑같은 녀석이구나. 녀석하고 앞에 녀석하고 똑같이 이렇게. <laughs> 여기 똑같은 녀석. 잎이 색이 틀려서 혹시나 했더니, 아, 핑크나 어떨까 했더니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같이 폈어요. 아, 이쁘다. 좋아 좋아. 아, 겹꽃이면은 굉장히 더 장미처럼 이뻤을 텐데, 얘는 너희들을 키우고 내가 가진 것만도 어진데, 아이, 그냥 그거 한 20% 꺾고 2%? 2% 꺾고 <laughs> 20%든 2%든 이렇게 꺾고 꽃이, 아, 이쁘다 이쁘다. 이 녀석도 꽃 필라고 오물오물오물 이렇게 저거 쪼물락거리다가 떨어져 가지고 이 녀석 이렇게 이 속에서도 꽃 펴요. 입 열었네. <laughs> 참 신기한 녀석, 시닝기아. 신기한 녀석이에요. 이름처럼. 이렇게. 아, 하나가 지금 요거 보라색 요거 하나가 지금 밖에 있어가지고 가지고 들어오려고 하니까는 키가 커요. 저게. 겨우 요게 맥시멈 요렇게 요거 요렇게 맥시멈 딱 놨는데 하나가 어디에 들어갈까? 저게 커서 키가 큰 녀석이라 여기 들어갈 수 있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밀치고 뒤로 가고 들어가고 블라인드를 좀 올렸어요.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에 비는 안 오고 날씨가 그래서 그럼 이 자리에다가 한번 갖다 놓자. 좋아 좋아. <laughs> 좋아요. 이제 밖에서 적응 끝나고 들어왔다는데 무슨 적응? 사람 적응이지 뭐. <laughs> 자, 하나 이 자리에 한번 들어오자. 아이고, 딱 안 맞네. 요것만 해도 괜찮은데 딱 안 맞네. 키가 작은 녀석이 얘가 좀 낮은가? 아, 딱 안 맞아서 안 되겠어요. 위에가 접혀. 호호호호.
이만하면 딱 맞는데 뒤에 글록시니아하고 색깔이 겹쳐서 괜찮네. 이쁘고. 딱 맞아요. 딱 요거보다는 좀 컸구나 이게. 아, 이뻐. 이렇게 밖에 너무 요즘에 막 비 오고 바람 불고 뜨겁고 이런데 꽃이 좀 이렇게 그냥 조용하게 조용하게 크는 녀석들이 조용하게 꽃 피고 지는 녀석들인데 너무 기온 차이를 주는 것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옮겨봤더니 어디 앉아보자. 어저저저저저 앉아서 볼 때 하하하 좋다. 그거 철제 선반을 가운데 떼고 하나 넣었더니 히히. 요거는 할머니 뗄 수 없는 이건 미싱이에요. 여기 있어야지 막 또 들들들들 받고 꺼내고 하니까 놀 데 없고 내려서 밑에다 갖다 감출 데 있나? 쑤셔 박을 때 <laughs> 할머니들이 저 다 쑤셔 박아야 돼. 아유, 꽉 찼네. 아, 이쁘다. 친구가 가져오는 건 또 밖에다가 놓고 꽃이 피고 지고 하는 그런 과정을 같이 겪으면 참 좋을 것 같아. 너무 이뻐요. 아, 정말 이쁘다. 딸이 기운 내라고 다 이렇게 꽃 키우는데 이렇게 하면서 알아 돌보면서 피곤한 거 좀 힐링하라고 <laughs> 이렇게. 좋아 좋아 이쁘다. 하하, 그냥 미싱을 빼버렸어. 미싱을 빼버리고 딴 데다가 또 쑤셔 박으면 되고. <laughs> 이렇게. 아, 이거는 새 가족이라서 굉장히 잘 간수해야 되는데 꽃이 펴줘서 너무 이쁘다. 고맙고. 이것도 응? 왜?
아니, 그러면 쉬.
어? 왜?
아니, 그러면 쉬.
쉬 됐어? 응. 싸우고 놀고 게임하고. 아니, 할머니 꽃 봐. 이쁘지? 응? 할머니 꽃 이쁘지? 어?
할머니 룸은 팜이야. 플라워 팜이야. 아, 이쁘다. 좋아, 좋아요. 이게 최대한 <laughs> 앉아서 잡을 수 있는 거리. 아, 좋다, 좋다. 아, 식물 좀 있어서 그래도 잘 유지해가요. 날씨가 오늘 내일 한 일주일은 아주 뜨거운 날씨가 아니니까 이렇게 블라인드 올리고도 괜찮을 것 같아. 전번에 한번 첫날, 둘째 날인가 너무 뜨거워. 30도, 28도에 막 완전히 화상을 입었어요. 꽃잎이 다. 유리에다가 뭘 붙이는 걸 할까 지금 <laughs> 고민 중인데, 블라인드 뭐 내리면 되니까 날씨 보고 햇살 보고 그리고 잘 관리하겠습니다. 너무 이쁘다. 좋아 좋아. 히히. 파리지요. 데펜데스 이렇게. 아, 요것도 또 잘 커서 뚜껑 열렸네. 이렇게 뚜껑 열리고 이렇게 또 자라고 있고 참 이뻐요. 이뻐, 귀여워. 이거 습하게 이렇게, 여기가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 거 보면은 참 생명력도 얘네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물을 여기다 고여. 내가 물 주면은 빨아가지고 다 고이는 것 같아. 아이고, 이 녀석들이 얼마나 귀여운지. 요것도 새끼치고 귀엽고, 요것도 다음 타자가 저 뒤로 넘어가서 있지만은 그래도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. 헤헤. 이게 잎꽂이 한 거, 잎꽂이 한 거, 글록시니아 잎꽂이 한 거. 요거 어제 정리하면서 스트랩토 정리하다 보면 이파리가 나 안 자를 수가 없으니까, 이렇게 자르면은 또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렇게 잎꽂이를 해놔요. 이렇게. 36cm 가는 그 이파리 긴 게 너무 거추장스러워서 반 뚝 잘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잎꽂이를 해놓으면은 또 이렇게 새끼 나오는 거 보는 재미. 이렇게 어디 있었나? 36cm 이거 앞에도 이렇게 큰데 뒤에 이렇게 이게 36cm나 이만큼이나 늘어지니까는 이렇게 또 꺾어져요. 또 이렇게 펼쳐지는 게 아니라. 그러면 어디 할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잘랐어. 뚝 잘라가지고 잇꽂이 해놨어요. 한쪽은 이거 또 이거 이렇게 크니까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. 또 자를까 하다가 말았는데 이 꽃이 하는 게 너무 늘어나가지고 이 꽃이 또 싫거든 이제. 이렇게. 그러니까 잎 정리하다가 나오는 거 있으면은 이 꽃이 해보고 막 일부러 하진 않아요. 이제 새끼 나오는 거 키우는 게 3개월은 키워야 되고 6개월은 키워야 되고 1년을 키워야 이렇게 꽃을 하나 볼까 말까 하니까. 여기 이거 6개월씩 키운 게 요 꽃밖에 안 돼. 근데 이거는 금방 새끼가 쳐가지고 이렇게 에픽시아 너무너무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온실효과 뿌리내는 많이 내렸는데도 그래도 혹시라도 이렇게.
미모 미모
네.
미.
응?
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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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.
자, 가자.
어머니.
응.
모이 모이.
응. Water. No water. No water. Don't touch. 지가 물 주고 싶어가지고 하나 밖에 막 물 저렇게 준 데다가 물을 줘가지고 막 물 한강이 돼서 못하게 해요. 여기 색깔이 이렇게 있구나. 이뻐요. 좋아. 계속 들고 있네. <laughs> 좋아, 좋아. 히히. 좋다. 꽃밭에 누워서 자요. <laughs> 설마 날파리 무슨 충, 유충 안고 들어오진 않았겠지. 아, 그거 잡느라고 혼났어. 잠도 못 자고. 혹시라도 내 얼굴이 안 줄까봐. <laughs> 자, 캠프합니다. 맨날. 정글 속에 살아요. 오늘 밖에 막 다 모기약 뿌리고 파기약 뿌리고 아주 방역했으니까 조금 당분간 괜찮겠지. 번개처럼 서울 갔다 오고 싶어. 갔다 오지. 못 갈까 뭐 있나. 요즘에는 좀 어떤지. 근데 5차 코로나가 시작인데 가고 싶나?
작년에 가고 싶어서 그 난리 치는 걸 9월에, 8월 9월에 내가 폐가 문제가 있으니까는 그러고 싶나? 그래서 어거지로 참았다가 <laughs> 튑니다. 튀어. 청개구리 어디로 튈지 모르게 튑니다. 가볍게 보내주든지. 하하하, 친구의 눈에 딱 끌린 거 이렇게 50%, 17불에서 50%. 근데 이게 핑크, 옐로우, 내가 있는 거 그거 같기도 하지만은 일단 입고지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실컷 놀겠네. 이렇게 해서 두 개, 무조건 두 개 갖고 와. 무조건 두 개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또 쟁였어요. 좋아, 좋아. 입고지하고 전 손질하고 또 하면 또 한참 놀지. 새끼 막 꽃봉오리 올라오니까 꽃도 피우고, 전번에 했던 거 똑같은 것 같아. Yellow cap pink. Yellow cap pink. 뭐 이게 뭐라고 이름이? 이게 Lady Slippers, Streptocarpus, Lady Slippers, Lady Slippers, yellow cap. 이렇게. 자자. 이렇게 화상 입고 이랬지만은 한번 이쁘게 살아보자. <laughs> 좋아, 좋아요. Thank you. 친구하고 다른 친구하고 드라이브 갔다가 카페 이든에서 나한테 에덴 동산에서 발견했다고. <laughs> 난 정보만 줬는데 미안하게 이런 건 눈에 봐서 본인이 사야 되니까, 나는 스폰서가 사주는 거니까 <laughs> 이렇게 갖다 줘서 꼭 thank you. <laughs> 좋아, 좋아. 아하, 일단 이렇게 정리. 좋아, 좋아. 깔끔하게 청소부터 하고 샤워부터 하고 이렇게. 좋아, 좋아. 50% 반값이니까 뭐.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정리가 된 거는 또 잇꽂이를 아까우니까 요게 다 잇꽂이 할 수 있는 거예요. 응? 응? 아이스크림? 응, yes. What 아이스크림? 바닐라? 응. 이거 많다. 제법 많네. 두 개에다가 이렇게 놀아요. <laughs> 이렇게. 아휴, 귀찮아도 아까워서 해놓으면은 요즘 날씨가 얼마나 뜨거운데 이렇게 막 푹 올라오면은 또 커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요 보는 재미로 또 저것도 해놔야지. 아까워서 이렇게 해놓으면, 아, 이런 거는 쪄 죽는 거. 녹았어, 완전히. 너무 뜨겁고 습하고 해서 녹았어요. 이렇게 50%만 건드려도 건져도 요 통에다가 나머지 채우기. 처음에는 애지중지해서 다 살더니 요즘에 내가 애지중지 안 해서 그러나? 에이, 이게 물 됐네. 이게 물 됐네. 이렇게 녹는 거 미련 없이 잘라서 요거 잘라서 이만큼 또 하고, 요거 이렇게 살아나는 거는 고맙고. 헤헤. 자, 너무 많으니까 옛날 같으면은 요것도 아까워서 해놨는데 푹 꼽아 놓으면은 나오니까. 에이, 하고 이렇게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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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렇게 또 할 수 있으니까. 좋아 좋아. 요거는 통째로 이런 데다가 하고. 뭐 있나? <laughs> 뭐가 나오네. 이런 건 또 놔두고. 이렇게 놔두고, 이것도 놔두고. <laughs> 이쁘네. 이뻐 이뻐요. 이렇게 나오는 게 귀여워서. 그래서 이 꼬지를 포기 못해요. 한번 들어가 보자. 아하, 이렇게 꽉 채워놓고 일단 기다리기. 3개월 기다려야 돼요. 이거 뭐야? 3개월 돼야 좀 이게 이 정도가 되려나. 아이고, 3개월 지루하지만 어차피 뭐 구탱이다 이렇게 놓고 이것도 하나 더 이렇게 흙에다 놓고 물 좀 줘가지고 축축하게 썩지 않게 환기되는 데다가, 뭐 아까우니까 이런 게 다 버릴 찌꺼기가 없네. 이렇게 다 뿌리 내리면은 생겨요, 새끼가. 좋아 좋아. <laughs> 이렇게 어디든지 뿌리 흙이 내리고 습하면은 생기니까. 자, 아 좋다. <laughs> 이렇게 또 잠깐 놀았어요. 바빠요 바빠.
하하, 이렇게 이 속에 들어갔어요. 이게 식물 등이 있어서 여기서 조용히 회복해가지고 이쁜 꽃 피우라고. 꽃봉오리 올라오는 게 몇 개 있는 것 같고, 요거는 이렇게 올라오면서 피어졌어. 이쁜 색깔. 아, 오자마자 요거 하나 보고서는 계속 안 보는 녀석이 있어가지고 꽃 언제 피나 하는데 이 자리에 들어왔어요. 그래도 엉덩이 디비면 자꾸자꾸 들어온다니까 자리는 생겨요.